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쑥쑥 자라서 벌써 7세반 친구들은 유치부를 수료하고 유년부로 가게 되었지요. 그리고 5세반, 6세반 친구들은 이제 7세반, 6세반으로 한 반씩 올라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영아부에서 새로 멋지고 귀여운 친구들이 유치부로 올라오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대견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처럼 자라서 예수님의 멋진 제자가 되길 바래요. 그래서 가정과 교회와 또 이 나라와 온 세계 열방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지게 자라가고 훌륭한 일꾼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처럼 자라는 제자예요. 예수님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아기 예수님은 무럭무럭 키가 자랐어요. 쑥쑥 몸도 튼튼해졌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아기 예수님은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성전이에요. 예수님은 성전에 가는 것을 좋아했어요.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이 많았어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을 물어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예수님의 집이에요. 예수님은 가족을 사랑했어요. 어머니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아버지를 기쁘게 도와드렸어요. 아들아, 사랑해. 고마워. 예수님은 부모님에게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찬양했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반짝반짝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자랐어요. 우리도 1년 동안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쑥쑥 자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연이, 나은이, 지훈이, 민주, 지윤이, 선우, 주원이는 이제 숫자를 셀 수 있어요. 초콜릿이 몇 개 남았는지 셀 수 있고 친구들이 몇 명인지도 셀 수 있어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수연이, 재원이, 연준이, 수찬이, 이한이, 은별이는 이제 한글도 알아요.
이름도 쓸 수 있고 친구의 이름도 읽을 수 있어요. 조심조심 꺼내자. 한결이, 예준이, 예린이, 다원이, 예빈이, 하원이, 하람이는 이제 키가 쑥쑥 자랐어요. 그래서 이제 높은 곳에 있는 책을 꺼낼 수 있어요. 그리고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졌어요. 오프오프 세수도 할 수 있고 치카치카 양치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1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들었어요. 쑥쑥 우리의 믿음이 자랐어요. 우리는 1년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쑥쑥 우리의 믿음이 자랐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는 예수님의 제자로 자랐어요. 앞으로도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열심히 자라가길 바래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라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그래요. 잘했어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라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우리 수연이, 재원이, 연준이, 수찬이, 이한이, 은별이 유치부 졸업을 축하드려요. 한결이, 예준이, 예린이, 다원이, 예빈이, 하원이, 하람이 이제 7세 반으로 올라가서 너무너무 축하해요. 지은이, 나은이, 지온이, 민주, 지윤이, 선우, 주원이 벌써 벌써 6세 반이 되었어요. 너무너무 축하해요. 그리고 새로 유치부에 올라온 주아, 소윤이, 한별이, 지우 너무너무 반갑고 축하하고 또 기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처럼 자라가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예요. 축복하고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1년 동안 우리의 키가 쑥쑥 몸도 튼튼하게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